안녕하십니까. 방위사업청장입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머릿속에 늘 맴돌았던 명제는 이 혁신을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였습니다. 어, 드디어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어, 지난 잘 안 들리나요? 어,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어, 국방개혁 이 점 공 어, 보고대회를 계기로 어, 일단락 혁신 방안이 일단락됐고 이제 남은 일은 우리가 실천밖에 없습니다. 어, 오늘 저의 브리핑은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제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하며 혁신의 길을 찾아가던 논리 구조에 따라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어, 잘 안 떨어졌나요? 어, 먼저 그 방위사업의 혁신 목표와 아, 방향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어, 이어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위사업청은 군사력 건설의 중심으로 완전히 탈바꿈하는데 혁신의 목표를 두고 방위사업 혁신 종합계획을 아, 마련하였습니다. 혁신의 길은 멀고 험하지만 속도보다는 방향을, 그리고 빠름보다는 바름을 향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혁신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그
예, 조명 꺼질.
바, 바꿔주시죠.
네.
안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다시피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보면은 어, 방위사업은 그야말로 비리의 원천이라는 그런 인식하에 불신이 계속 지속되고 있었고, 우리 소요군의 입장에서 보면은 전력화 시기는 왜 자꾸 늦어지는지, 그리고 어, 성능에는 왜 미달되는지 이런 것 때문에 불만은 계속 누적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산업계는 어, 내수시장의 포화 상태 등에 따른 예, 그러네. 어, 예, 그래요. 어, 계속 이 침체일로로 가고 있었고요. 우리 방위사업을 하는 종사자들은 그야말로 사기가 땅에 떨어지고 어, 그리고 열정이 식어서 아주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임무만 수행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이와 같은 미궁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저는 혁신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취임 이 주 만에 아, 자체 방위사업 혁신 티에프를 구성하고 출범을 시켰습니다. 근데 문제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알려면 기본으로 돌아가서 방위사업이 도대체 무엇을 하는 것인지, 또 그리고 방위사업은 국방과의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리고 방위사업에 성공하려면 어떤 조건이 있는지, 이와 같은 아주 굉장히 아주 가장 기초적인 문제부터 제가 질문하면서 뒤집어 봤습니다. 그래서 방위사업의 기본으로 먼저 돌아갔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방위사업의 목적은 어, 군에서 필요한 무기체계를 우리 군이 원하는 때에 갖다 주는 것입니다. 아, 이를 우리 국방관리의 큰 흐름에서 보면은 방위사업은 바로 정중앙에 위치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국방에 필요한 물리적인 수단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 보시다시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사실 어, 위협을 평가하고 위협에 대한 전략 개념과 전략 목표가 나오면은 그 전략을 이행할 수 있는 설-, 전력의 소요가 나타납니다. 그럼 전력 소요가 결정되면 그때부터 사실은 우리 방위사업청이 중심이 돼서 굉장히 길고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무기체계를 획득을 해서 각 군에다 갖다 줍니다. 그러면 각 군과 합참은 이 무기체계를 운용을 해서 전략 목표와 아, 그 어떤 위협을 해소하는 그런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방위사업은 더 이상 국방의 변두리가 아니라 국방의 실체를 채워주는 국방 군사력 건설의 중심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고, 방위사업의 효과성이 곧 군사작전의 성패와 아, 국방의 실효성을 좌우하는 첫걸음이라는 판단을 내리게 됐습니다. 아울러 방위사업의 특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방위사업은 기본적으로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생존을 지키기 위한 생명 관련 사업이라는 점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어, 방위사업은 국방과 기업이 만나는 접점입니다. 그래서 늘 각종 이해관계가 충돌되고 어, 치열하게 경쟁하는 곳이고, 여기에는 어, 늘 어떤 그 비리의 유혹이 상존하면서 긴장과 갈등 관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방위사업은 수요와 공급의 쌍방 독점 시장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 사실 어떤 어, 아시다시피 수요는 군과 정부가 독점하고 공급은 방산업체가 독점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와 같이 갑을 관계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늘 상황에 따라서, 따라서 바뀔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다음 네 번째 특징은 방위사업은 첨단 과학기술의 산실입니다. 어, 국방에는 일 등만 존재하고 어, 이 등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존을 지키기 위한 국방에는 늘 첨단이 아니면 패배와 죽음밖에 없기 때문에 방위사업은 바로 첨단 과학기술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그 방위사업청의 관리자들의 하루하루의 삶을 보면은 전쟁의 저는 연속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방위사업청 직원들은 어, 항상 제한된 기술과 제한된 재원과 제한된 정보 속에서 군에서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무기체계를 군이 원하는 때에 갖다 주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이해관계자들과의 충돌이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어, 그 규제와 절차를 갖다가 넘어야 되는 산이 있고, 또는 굉장히 제한된 시간 내에서 일을 하는 이런 제가 그 삼종 어, 어, 그 장애물 경계를 넘는 듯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와 같은 그 특성을 가진 방위사업이 성공하려면은 아, 제가 그 그림에서 보시듯이 어, 네 가지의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어, 먼저 방위사업은 무조건 깨끗하고 투명해야 됩니다. 아, 이것은 방위사업 자체가 생명 관련 사업이기 때문에 부정과 비리, 거짓으로 물든 창검으로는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성공 조건은 전문성인데 방위사업은 두 가지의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아, 먼저 무기체계는 과학기술의 총화이기 때문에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안 됩니다. 그래서 공학적인 전문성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어, 방위사업의 과정은 굉장히 험난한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어떠한 돌출 변수가 생겨서 위험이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관리에 최적화된 경영학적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방위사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보면은 짧게는 오, 육 년, 길게는 십 년, 이십 년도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에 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안보 환경도 변하고 기술 수준도 변하고 가용 재원도 변합니다. 이와 같은 사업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끊임없이 탄력적으로 조정해 나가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소통과 협업입니다. 방위사업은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요, 방위사업청이 홀로 잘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그림에서 보셨듯이 방위사업은 바로 국방 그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상하 좌우 관련 기관들과 소통과 협업이 없으면 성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협업과 성공, 어, 소통이 중요한 잣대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그 기준에 비추어서 어, 제가 봤을 때 문제의 뿌리들을 좀 찾아볼 수 있었어요. 아, 우선 그 방위사업이 잘 되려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네 가지 조건이 골고루 갖춰져야 되는데, 방위사업청이 개청된 이래 지금까지 주로 투명성에 초점을 두고 어, 관리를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연성이라든가 전문성, 합동성과 같은 데 다시 다소 소홀했고, 그 결과 어떤 그 효율성을 증진하는 데는 기대에 못 미쳤다는 생각을 합니다. 어, 먼저 그 어, 투명성과 관련해서 보면은 어, 주로 어, 사건이 터질 때마다 단편적이고 대중적인 제도 개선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처벌의 수위는 계속 높였고 절차는 새로 만들었고 그다음에 규제도 계속 만들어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연구개발 사업의 경우는 어, 공식적으로 칠십사 단계의 백사십 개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방위사업을 어, 이렇게 규제하는 각종 법규의 숫자를 세어보니까 어, 모두 한 이백삼십 개 정도 됩니다. 이와 같은 끊임없는 절차와 법규가 굉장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고 오히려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된다고 저는 판단했어요. 그래서 아, 이것이 오히려 투명성을 저하시키고 나아가서 의사결정도 계속 지연시키는 등 어떤 비효율성을 낳고 있는 하나의 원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아, 굉장히 획일적이고 경직적인 우리 획득 체계입니다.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유연성이라는 부분은 우리 방위사업청이 생길 때부터 처음부터 어, 별로 그렇게 관심이 있었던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요 기획 단계에서 보면은 우리 국내 기술이나 재원에 비해서 비교적 과다한, 과다한 알오씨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성능은 높고 그다음에 기간은 굉장히 짧은 상태를 주기 때문에 어, 이게 지금 사실은 우리가 가진 상태에서는 어, 제대로 하기 힘들죠. 그렇다고 해서 이 소요를 쉽게 수정할 수도 없습니다. 아, 특히 그 방산 비리에 대한 수사와 감사가 전방위적으로 어, 이루어지면서 어, 소요를 수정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오히려 융통성과 재량의 여지가 사라졌다고 봅니다. 특히 그 알오씨를 낮춰주는 것은 업체 봐주기라는 논란으로 휩싸이기 때문에 여기는 결국 책임의 문제로 뒤따르다 보니까 어느 누구도 책임질 일을 하기 어려운 그런 구조가 되었던 겁니다. 그다음에 사업관리 단계에서도 보면은 사업별 특성에 따라서 사업관리 방식이 달라야 되는데 모든 사업은 똑같은 절차와 똑같은 단계를 밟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해야 되고, 어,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전문성의 문제인데, 아, 우리 청에 보면은 직무교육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초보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직급별로 어, 심화된 교육 체계가 갖추어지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사업관리 인력도 굉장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어, 방위사업청이 생기던 이천육 년도에 비해서, 어, 방위사업의 숫자와 예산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사업들도, 어, 첨단 복합 무기체계다 보니까 사업관리 난이도도 굉장히 높아졌는데 오히려 사업관리 인력은 줄어드는, 어, 이런 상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우리 방위사업 단계를 보면 칸막이형으로 다 분업 구조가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국방의 특성상 국방 커뮤니티는, 어, 소통보다는 분업에 익숙하고, 어, 어, 참, 어, 협업보다는 분업에, 그리고 소통보다는 책임의 방점을 보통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통과 협업에 굉장히 서투른, 음, 편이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태는 우리 방위사업 과정에서 그대로 사실 반영이 되어서 사업 추진 단계별로 하나하나 칸막이가 촘촘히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같이 해결하기 위한, 어, 소통과 협업이 굉장히 제한된 상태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아, 우리 관련된 모든 기관들 간의 사이에는 정말 겹겹이 담벼락에 쳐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해소시키지 않고는 방위사업이 잘 될 수 없다는 느낌을 갖고요. 그다음 방산 경쟁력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태죠. 내수시장을 중점, 중심으로 해왔지만 내수시장은 이미 벌써 다 차버렸기 때문에 출혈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 국제시장으로 나가려니까 아직 준비가 덜 돼 있는 상태죠. 그리고 또 까다로운 규제, 그리고 각종 제재와 절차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가지고 사실 방위사업을 잘하기 어려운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는 그 실패를 잘 용인하지 않는 문화 풍토 때문에 정말 그 소신을 가지고 일할 수 하기 어려운 그런 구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방위사업의 혁신 방향으로 어, 저희들이 다섯 가지를 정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투명성의 문제는 이제는 단편적이고 대증적인 차원의 처방을 가지고 안 되겠다. 그래서 보다 체계적이고 근원적인 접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떤 방위사업의 출발점, 소요 기획 단계부터 종착점인 양산, 어, 전력화 단계까지 일련의 모든 사업 과정에 걸쳐 내재되어 있는 비효율성의 뿌리를 찾아서 그 뿌리를 차단하는 것이 바로 어, 투명성을 높이는 그런 지름길이라고 보았습니다. 아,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투명성만 가지고는 방위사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투명성은 가장 기본으로 되, 두되 아, 최종 목적지는 결국은 아, 우리의 본연의 미션을 갖다가 가장 효율적으로 어, 완수하는 데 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사업관리의 걸림돌이 되는 모든 규정과 절차를 과감히 절차를 철폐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관리 절차나 과정이 삐뚤어져 있는 것들은 다시 곧게 펴고 그 다음에 간결하게 정비를 하는 데 혁신의 중점을 두었습니다. 아, 네 번째는 소통과 협업입니다. 아, 관련 기관 간의 원활한 소통과 유기적인 협업을 통해서 우리 이해관계자들의 마음을 얻고 사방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관계의 장벽을 허물어 버리는데 우리가 혁신의 초점을 어, 둘 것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진화적인 접근을 하겠습니다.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방위사업의 과정 그리고 국방이라고 하는 큰 것 자체는 보면은 저는 이제 늘 항공모함에 비유를 합니다. 순식간에 방향을 틀 수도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늘 어, 멀리 보면서 이렇게 접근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중요한 거는 방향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하다. 성급하게 서두르다가 자칫해서 방향을 잘못 들어버리면은 돌아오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예 아, 성급하게 서두르진 않되 꾸준하게 방향을 바로잡고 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아, 우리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우보천리 마보심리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는 늘 소걸음으로 소걸음으로 가더라도 해지기 전에 집에 도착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어, 쉼 없이 혁신을 꾸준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분야별 접근 방향은 제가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투명성의 문제는 어, 지금까지는 주로 감사, 처벌, 제재 위주의 사후 처방에 중, 중점을 뒀는데 앞으로는 어, 이런 부정과 비리의 원천을 차단하고 예방하는 데 초점을 두겠습니다. 그리고 비리의 유형을 구별해서 악성 고의적인 비리행위는 엄단, 엄벌하겠지만은 어, 시행착오라든가 실패 이와 같은 경우에는 적극행정 면책제도 같은 걸 도입을 해서 어, 소신껏 일을 할 수 있는 풍토를 조성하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전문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국방획득 교육원을 신설할 생각입니다. 아울러 전문직 공무원 제도를 도입을 해서 순환보직 없이 한 곳에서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한 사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방위사업청 자체가 지금 사업관리본부와 계약관리본부로 이원화되어 있는데 이것을 다시 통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보다 효율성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하려고요. 그다음에 유연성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우선 소요기획 단계에서는 진화적으로 획득이 가능할 수 있도록 알오씨를 설정을 하고, 그다음 사제, 사업 추진 과정에서 어, 재정 여건이라든가 각종 환경 변화를 고려해서 성능과 일정, 수량 등을 탄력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제도를 갖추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사업관리 절차도 대폭 간소화하고 사업 추진 방식도 다양화해서 사업별 특성에 맞는 프로세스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소통과 협업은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까지 모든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담벼락을 허물어버리는 데 초점을 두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알앤디와 관련해서는 지금까지는 우리가 소요를 뒤따라가던 추격형의 알앤디에서 앞으로는 소요를 앞에서 선도하는 형으로 바꿔 나갈 생각이고요. 특히 그 사 차 산업혁명과 연계시켜서 미래 도전 기술에 대한 연구 개발 투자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그다음에 방위산업 구조는 어, 주로 내수 중심이었는데 앞으로는 수출 주도형으로 바꿔서 권역별, 국가별 맞춤형 수출 전략을 수립을 하고 어, 특히 그 중소벤처기업 육성에 좀 관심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방산 생태계를 조성하고 일자리 창출과 연계시키려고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저희들이 그, 어, 방위사업청에서 새로운 모토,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어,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어, 깨끗한 무기라는 것은, 어, 아까 이미 벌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어떤 거짓과 부정과 비리가 라는 이런 불순물이 전혀 섞여 들어가지 않은 정금같이 순수하고 정련된 그런 무기를 말합니다. 이상으로 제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방위사업청장의 그 프레젠테이션을 통한 그 브리핑을 마치고 그 백브리핑을 통해서 어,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계획이었으나 또 청장님께서 좀 오랜만에 오셔서 아마 질의를 하시겠다는 기자분들이 계셔서 한 두 분 정도만 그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그 질의 내용은 방위사업 혁신과 관련된 내용으로 한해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기근 기자님.
네, 청장님, 연합뉴스 김기근입니다. 네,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이게 혁신 계획을 쭉 보니까 지금 방위사업 비리가 지금 그 업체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군에 납품하는 이 과정에서 문제가 많은 그 성능이 떨어지는 무기들을 지금 공급을 해서 국민들이 지금 공분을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은 좀 반영이 좀 소홀해진 것 같고, 그다음에 사업 추진 과정에서 안보 환경 중간 점검 제도 신설 이 부분은 최근에 이런 안보 환경들을 반영한 그런 상황인지 그 두 개만 좀 답변 좀 해주십시오.
어, 그 무기 체계의 결함과 관련해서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떤 특정한 부분에 있다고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어, 다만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어, 가능하면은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굉장히 많은 절차와 아, 그 과정을 겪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연구개발하면 연구개발하고 체계개발하면 체계개발하는 그 시간에 거기에 좀 시간을 많이 줄 수 있도록 다른 행정적인 분야의 절차를 대폭 지금 간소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어, 지금 체계를 개발하는 기업체도나 우리 에이디디 이런 데서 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어, 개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하여튼 그 부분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서 어, 제가 일률적으로 답변은 드리기가 어렵겠고, 안보 환경 변화와 사실 관련 없이 우리 방위사업청은 군에서 그리고 합참이나 국방부에서 결정된 어, 전력의 소요를 어, 군이 원하는 때에 갖다 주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늘 방, 어, 국방이나 방위산업 자체가 마찬가지인데 환경이 변화에 늘 끊임없이 어, 탄력적으로 조정이 되어 나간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일단 환경이 변하면 거기에 따른 어, 정책이 바뀌어야 되고 전략이 바뀌어야 되고 전략이 바뀌면 그때 이제 전력의 소요가 바뀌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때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있으십니까? 예, 조창.
네, 청장님, 저 매일경제 안두원 기자입니다.
네네.
네, 발표 내용 잘 들었고요. 그 계속 강조하시는 게 그 규제를 없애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고, 보도 자료에도 보면 단편적이고 대증적인 비리 방지 대책이 이 위기의 근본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규제는 역대 정부에서 매우 골치 아픈 문제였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실제로 성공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 방위사업청에서 이런 결론을 내시면서 중간에 많이 스터디를 하셨을 텐데, 그러면 그 단편적이고 대증적 비리 방지 대책 방사청이 그렇게 만들었던 규제를 뭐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해 주시고 이런 걸 어떻게 고쳐 나가겠다 이렇게 좀 사례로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사례는 잘 모르겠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방위사업 과정을 지배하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각종 규제와 법령이 우리 자체 것만 해도 백팔십사 개고요. 국방부나 기재부나 정부 차원에서 한 것들까지 합치면 이백삼십칠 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우리가 이 굉장히 많은 절차도 또 굉장히 많잖아요. 이걸 넘어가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 직원들이. 그리고 그 규제를 만들어 놓으면 물론 없는 기준을 만드는 건 중요합니다. 어떤 사업을 하거나 이럴 때 중, 어, 기준을 만들어서 거기에 비춰서 평가하는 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어, 규제하는 형태로 해버리면은 다 그게 어, 걸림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업을 하면서 그 많은 절차를 가면서 또 끊임없는 수많은 규정과 규제를 다 지켜가면서 하다 보면 이게 굉장히 힘든 거죠. 그래서 사업의 걸림돌이 되는 제가 규제라고 했습니다. 각종 규정들 직접 해보면은 사업관리자는 이건 없어도 되는데 옛날에 만들었건데 아직도 있고 또 다른 데 적용되는데 전체가 적용을 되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거로 생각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사업관리본부에 제가 얘기를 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스터디를 했고, 지금은 굉장히, 지금 내가 얼마 정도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상당한 수준의 절차도 좀 축소시키고 그 절차에 따른 각종 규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많이 지금 대폭 간소화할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아, 비리 대책 거기에 하나가 뭐 근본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 거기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아, 결국 절차를 자꾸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규제를 만들었고 그 규제와 절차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앞이 안 보이. 저는 누, 너무 산적해서 앞이 안 보일 정도가 되었다. 그래서 오히려 어, 투명성을 저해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오히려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삐뚤삐뚤 막 복잡하게 꼬이는 것을 갖다가 길을 똑바로 펴주는 것이, 그리고 간결화시키는 것이 오히려 앞이 잘 보이는, 오히려 투명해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동시에 에, 그것이 이제 아, 효율성을 가져오는 신속한 결정도 할 수 있는 그런 거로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저기 제가 예,
구체적인 어, 사례는 우리 나중에 에, 우리 저 실무자들이 예, 있으니까 필요하면 한번 답변 들어보시죠.
그,
청장님이 지금 말씀하신 게 다 원론적인 내용이시고 좋은 말씀이시긴 한데 규제를 없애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청장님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럼 실무자 중에서 그런 어떤 규제를 없앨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저기 뭐 이제 그,
스터디를 오래 하셨다고 분명히 마-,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잖아요.
그 사례를 저기 나중에 그 백브리핑에서 좀 더 시간도 좀 많이 지체됐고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방위사업청장의 브리핑은 마치고 이어서 어, 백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